삐끕씨의 육십 초만 집중. 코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십삼 화야. 아침부터 찾아온 집주인과 그녀의 아버지 영복은 문화재를 지나간다는 이유만으로 문화재 관람료를 내는 것이 억울하다고 해. 하지만 관람료는 삼천 원뿐이고 하물며 장소는 제주도야. 우영은 제주도 출장을 허락받기 위해 명석을 찾아 흔쾌히 수락한 명석은 모두 다같이 가자고 해. 그라미는 상견례 꿀팁을 전수해주고 제주도 출장 당일 털보사장과 함께 나타나 무사히 제주도에 도착하여 황제사 매표소를 찾아가 이후 명석의 추천 맛집 행복국수를 찾아가지만 폐업을 했어. 다음날 제주도 법정에서 재판은 진행되고 주지스님의 권유로 황제사를 방문해 숙소로 돌아와 늦게까지 자료조사를 하는데 수연은 민우의 새로운 모습을 보게 돼. 명석은 신혼여행에서조차 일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과거를 후회해. 남방 돌고래를 보러 간 영우와 준호는 아쉽게 보지 못하고 준호 누나네를 찾아가지만 연애를 반대하는 누나의 말을 듣게 돼. 다음날 공판이 시작되고 문화재 전문가는 문화재가 사찰 주변 자연환경까지라고 주장해. 그런데 안색이 안 좋아 보이던 명석은 결국 쓰러지게 돼. 삐끕씨는 많은 구독자 수에 놀라 쓰러